두 번째로 할 얘기는 화학 반응, 그리고 화학 반응을 식으로 표현한 걸 화학 반응식이라고 하거든요. 우리 수학에서 말하는 식하고 좀 달라. 등호를 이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물질하고 B라는 물질이 반응을 해서 C라는 물질이 생겨나. 그럼 A라는 물질과 B라는 물질을 더한 게 C와 같은 건가요? 같은 게 아니야. 같은 게 아니라 이렇게 변화된 거라서 화살표를 이용해야 돼요. 뭘 이용한다고?
화살표요?
아니지. 화살표죠. <laughs> 화살표.
예,
이게 반응이 진행되는 경로를 함께 표현하는 거라서 꼭 화살표를 써야 됩니다. 처음 이거 배울 때 주관식 문제로 꼭 나오거든요, 이게. 근데 다 는 써. 는. 식이라면서요. 그래서 는 쓴다고, 식. 화학에서 말하는, 아니, 수학에서 말하는 그 식과 좀 과학은 다른 걸 쓰기 때문에 왼쪽 물질들이 반응을 해서 오른쪽 물질로 된다는 뜻으로 화살표를 이용합니다. 자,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물질들을 뭐라고 하냐면 이제 반응이 일어날 물질이라서 얘를 반응물이라고 하고요. 화살표 오른쪽의 녀석은 그렇게 해서 생성된 물질이라서 생성물이라고 합니다. 생성물. 그리고 중간에 연결되는 건 뭐로 연결한다? 화살표로 꼭 연결을 한다는 게 화학 반응식의 특징이에요. 얘를 화학 반응식이라고 합니다. 화학 반응을 식으로 표현한 걸 A 플러스 B가 C가 된다라는 뜻으로 화살표로 꼭 표현해 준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아까 물을 전기분해해서 수소하고 산소로 변했던 거 기억납니까? 물을 푸식 전기분해했더니 수소하고 산소가 막 생겨났다며. 거꾸로 수소기체를 모으고 산소기체를 모은 다음에 이걸 전기를 빠시직 가면 또 물방울이 생깁니다.
물이요?
거꾸로.
진짜요?
생겨나요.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럼 수소랑 산소랑 모아놓은 그 탱크 한 통
모아놓은 다음에 방전관에 집어넣고 전기를 빠시직 가하면은 물방울이 막 생겨나요.
계시 마셔도 되는 거예요?
물이 생겨나요. 마셔도 되죠. 순수한 물이에요. 배탈 날 뿐입니다.
배탈이 나요?
순수한 물은 배탈 나요. 우리가 먹는 물은 지하수 또는 수돗물 먹잖아요.
아, 몇 가지 섞여 있으니까.
그 안에는 약간의 이온들이 들어있어서 괜찮은데 완전 순수한 물은 이온이 전혀 없어요.
근데
그러면은 배탈 난대요.
다른 말로 dew water, DW라고 하는데 실험실에서 이용하는 용어인데요. DW를 먹으면 dew water, 이슬이란 뜻이야. 이슬물을 먹으면은 이제 배탈이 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그 안에 이온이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저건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실험할 때 써요. 순수한 물이 필요할 때.
무슨 경우에 순수한 물이 필요한 거예요?
아니 무슨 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실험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순수한 물이어야지. 거기 막 칼슘 이온 섞여 있고 칼륨 이온 막 섞여 있는데 거기다 실험하면 되겠어? 실험할 때는 이 dew water가 필요하죠.
아,
그래서 대학교에서 실험실에서는 이걸 일부러 만들어서 써요. 순수한 물이 필요할 때. 그걸 벌컥벌컥 마시면은 배탈 난다. 화장실도 계속 가요.
마셔보신 적 있어요?
쌤은 안 마셔봤어요.
마시는 사람 본 적 있어요?
본 적 없습니다. <laughs> 미리 미리 이제 이거 먹으면 배탈 나! 라고 교육을 하니까 안 먹게 되겠죠? 근데 이제 내가 뭣도 모르고 아무것도 공부 안 한 채로 외국에 유학을 갔는데 거기 DW라고 써있어. 옆에 정수기 옆에 놓여져 있네? 뭘 먹을까 하다가 <laughs> DW를 따라 마시면은 배탈 날 수 있겠죠. 물론 외국인 교수가 설명했겠죠. 난 못 알아들었을 뿐이지. 그지? 그런 경우에는 먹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알고 유학합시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돈 없어서 유학은 못 가요?
못 가! 배탈 나면 못 가. 다 돌아와야 돼. 자, 화학 반응식을 이제 완성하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일단 수소, 산소가 만나서 물이 된다는 걸 첫 번째로 알고 있어요. 이건 알고 있어요. 첫 번째, 스텝 1입니다. 스텝 1. 이건 알아! 선생님 말해줬어. 그지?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스텝 2로 수소를, 자, 해줄게요. 스텝 2. 수소를 분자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수소. 수소가 H인 거 알아요? 수소가 H. 근데 자연계에서는 H 혼자 존재하지 않고요. H2라는 형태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자연계에서 수소는 어떻게 쓴다? H2라고 쓰고요. 산소도 O라고 쓰는데 자연계에서 O 하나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O2로 존재해요. 그래서 우리 책이 O2예요. 알죠? <laughs> 아, 이거 얘기하려고 O2 쓴 거야. 자, 아무튼 <laughs> O2 자연계에서는 Big picture.
아니요, 아니요.
어?
네, 네.
이 순간을 기다렸다.
네, 저한테
몰라? 알겠죠? O2라고 씁니다. 그래서 O2가 만나서 물이 생성되는데 물의 화학식도 알아야 돼요. 아까 썼죠? H2O라고 씁니다. H2. 그래서 얘가 H2O가 돼 라고 일단 쓰는 거야. 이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게 돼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수소는 H2니까 이게 수소 원자 하나로 칠게요. H2니까 수소 원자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게 H2입니다. 산소는 빨간색으로 써야지. 산소는 O2니까 이따만한 O하고 이따만한 O가 만나서 O2가 이렇게 만나는 게 O2거든요. H2는 어떻게 돼요? O 하나에다 H가 몇 개 붙어 있어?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게 H2O죠. 그렸습니다. 문제점을 발견해야 돼요. 어떤 문제점?
산소 원자 하나가 자, 둘이 만났대. 만나서 얘가 되는 거잖아. 산소 원자 하나 어디 갔어?
아니.
죽었다고? <laughs> 산소로 갔나요? 산소. 아, 미안해. 아무튼 산소 원자 하나가 없어지면 안 됩니다. 왼쪽에 있는 반응물이 모두 생성물로 전환이 되어야 해요. 산소가 하나 사라졌잖아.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산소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물 분자가 하나 더 만들어지면 됩니다. 그치? 그럼 또 문제가 생기죠. 왼쪽에 수소가 부족하죠. 수소를 그래서 한 분자가 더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딱 맞죠? 이렇게 맞춰야 돼요. 이거를 원자의 개수를 맞춘다고 표현합니다. 어떻게? 반응물과 생성물의 원자의 총 개수를 맞춰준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표현하냐? 산소 분자는 한 분자니까 앞에 1을 쓰는 거고요. 수소 분자는 한 세트, 두 세트죠. 두 분자니까 앞에 2를 쓰는 거예요. 물 분자 몇 세트예요? 두 세트죠. 그럼 앞에 1을 쓰게 됩니다. 1은 생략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화학 반응식이 완벽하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앞에 숫자를 써서 맞추는 작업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개수를 맞춘다. 개수를 맞춘다 라고 표현해요. 개수를 맞춘다. 개수를 맞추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반응물의 원자의 총 개수와 생성물의 원자의 총 개수를 맞춰주는 거예요.
네.
자, 이제 이 그림이 안 보인다라고 상상하세요. 안 보여. 안 보이지만 요 위에 요 식만 보고 숫자가 써있는 요 식만 보고 이 그림이 상상이 돼야 됩니다. 보세요. H2라는 분자가 있어요. 요거죠. 이게 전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문제입니다. 야, 그럼 H라는 원자는 몇 개 있니? 그러면 전체 4개가 있는 거예요. 보여요? 두 개씩 두 세트니까. 원자는 4개입니다. 수소 원자 몇 개 있니? 4개요. 산소 원자 몇 개 있니? 두 개 있죠. 산소 원자 두 개 보여요? 이게 두 개인 거야. 산소 원자 두 개. 산소 원자가 두 개 있습니다. 여기 봐봐. 그럼 이렇게 수소 원자 4개와 산소 원자 2개가 만나서 보여요? 수소 원자 4개, 산소 원자 2개입니다. 보이나요? 여기 1이 생략된 거니까 1 곱하기 2니까 산소 원자 2개, 2 곱하기 2니까 수소 원자 4개입니다. 보이나요?
예.
물 분자가 두 세트 있다는 건 수소 원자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고 산소 원자는 하나, 두 개 있는 거잖아. 그래서 요 식만 보고도 수소 4개 있네요. 산소 2개 있네요. 여기도 산소 2개 있네요. 수소 4개 있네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걸 다 딱 맞춰주는 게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는 방법입니다. 자, 방금 말한 게 12쪽 맨 위에 있는 거예요. 수소하고 산소가 만나서 물 분자가 만들어지는데 왜 굳이 수소 분자 2개, 산소 분자 하나, 물 분자 2개를 그려놨는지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왜 수소 분자를 2개 그렸지 여기는? 물 분자가 왜 또 2개 그린 거야? 하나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라 그래야지만 반응물과 생성물의 원자의 개수가 딱 맞아 들어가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걸 화학 반응식이라고 표현을 해요. 자, 이제 화학 반응식이라는 용어하고 화학식이라는 용어를 구분해 볼게요. 화학식. 수소의 화학식이 뭐니? 라고 말합니다. H2요 라고 말할 거야. 수소를 표현하는 화학식은 H2로 표현합니다. 산소를 표현하는 화학식은 O2요 라고 말할 거야. 다시 말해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각각 이거 하나 하나. 물 분자 화학식이 뭐니? H2O요. 하나하나, 각각 하나하나 하나를 뭐라고 한다? 화학식들이야. 수소의 화학식, 산소의 화학식, 물의 화학식이야. 근데 수소하고 산소가 만나서 물이 되는 전체 반응을 표현하는 식은 반응식이라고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플러스 연결되고 화살표 써져 있는 건 전체는 반응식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이거는 반응식이야, 반응식. 화학에서 쓰는 반응식이고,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각각 하나, 하나, 하나를 뭐라 한다? 그냥 화학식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물의 화학식이 뭐야? H2O요. 이렇게 말하면 돼. 수소의 화학식이 뭐지? H2요.
약간 몇 XY 비슷한 거네요.
어?
약간 2XY, 3XY 이런 거네요. 약간 이거
EXY. 이거 전체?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 하나?
예? 그걸 얘기한 게 아닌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내가 말하는 건 전체는 이제 이건 반응식이 아니죠. <laughs> 전체는 뭐라 그래야 돼? 수학하고 좀 달라 어쨌든.
네.
수학에서는 전체를 식이라고 하잖아. 하지만 이거는 이 식이라는 표현 때문에 헷갈리지 말라고. 이거 하나하나가 식이야.
네.
물 분자를 표현하는 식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고, 산소를 표현하는 식 이렇게 산소를 표현하는 화학식 이건 거고, 수소를 표현하는 화학식은 이렇게 수소를 이렇게 화학식으로 표현한다는 겁니다. 화학식이라는 표현과 화학 반응식이라는 표현이 좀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방금 이렇게 개수 맞추는 것까지가 3번에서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페이지를 <laughs> 인식하면 뭐가 나온다고 하는데 이따가 잠깐 이따 한꺼번에 보여줄게요. 하나 더 해볼게요. 하나 더 해볼게요. 샘플로 우리 질소하고 수소를 만나게 해서 암모니아가 생성되는 반응을 좀 봅시다. 예제. 야, 질소하고 수소를 만나게 하면 암모니아가 생성된대. 암모니아. 암모니아가 뭐냐면 화장실 냄새가 암모니아예요. 막 이상한 냄새, 찌린내 같은 거 있잖아. 이게 암모니아 냄새인데 이게 질소하고 수소가 만나면 만들어집니다. 자, 이걸 먼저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이제 뭘 써야 돼요? 각각의 물질에 대한 화학식을 써야 돼요. 질소는 어떻게 쓰냐? N이라고 씁니다. 질소가 N이에요. N. N. 근데 자연계는 혼자 존재할 수 없다 그랬죠. N2라고 쓰는 거예요. 수소는 했었죠. 수소는 H죠. H고 2로 씁니다. 암모니아가 뭔지 모르. 일단 화살표를 연결하고요. 암모니아는 어떻게 암기하냐면 NH3인데 쌤이 처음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죠. 농협에 가면 세 개의 암모니아, 암모니 세 개, 암모니아, 미안해, 암모니아, 농협에 세 개의 암모니 있는 거야. 아무튼 NH3가 암모니아라는 걸 암기하는 방법입니다. 화학을 처음 접할 때 힘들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만든 거야. 자, 지금은 개수가 맞춰져 있지 않죠? 이제 그림 안 그리고 맞춰볼게. 자, 이쪽 반응물을 좀 볼게. 반응물. 반응물에 질소 원자가 몇 개 있니? 두 개 있죠. 보이나요? 생성물에 질소 원자 몇 개 있니? 하나밖에 없죠. 보여? 그래서 뭐라고 써야 돼? 앞에다 2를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질소 원자를 두 개로 맞추는 거야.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생성물에 수소 원자가 몇 개야?
6개.
6개인 거야. 여긴 몇 개 있어? 두 개밖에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3을 쓰면 끝납니다. 끝!
와,
간단하죠? 할 수 있겠어? 수학 할 수 있겠어? 어렵나요? 곱하기죠, 그냥 곱하기. 그림을 그려볼게. 그림 그리면 어떻게 돼? 질소 두 마리는 원자 두 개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그리면 될 거고요. 아, 질소 크죠? 질소, 이 녀석이 질소 N2고요.
3H2는 하나, 둘, 세 개죠. 둘이 만났어. 그럼 뭐가 만들어진다? NH3니까 N 하나에다가 H가 하나, 둘, 세 개. N 하나에다가 H가 하나, 둘, 세 개 붙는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지겠네요. 원자의 개수 딱 맞나요? 맞지? 질소 원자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예,
수소 원자 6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딱 맞네요. 그죠? 여기 딱 맞추기 위해서 개수를 써줍니다. 앞에 2가 뭐다? 하나, 하나가 1, 2. 한 분자, 두 분자가 되는 거고, 수분자 한 분자, 두 분자, 세 분자가 되는 겁니다. 질소 분자 한 분자죠. 한 분자. 이거 한 분자일 거야. 물어봐야지. 시우야, 수소 분자 3개는 총 몇 개의 원자로 되어 있습니까? 수소 원자.
다섯,
6개죠. 다시, 수소 분자 3개는 몇 개의 원자로 되어 있습니까? 6개. 말하는 거야. 그치? 그거나 암모니아 분자 두 분자 안에는 질소 원자가 몇 개 들어있어?
예, 네, 예,
다시, <laughs> 암모니아 분자 2개 안에는 질소 원자가 몇 개 들어있어?
두 개,
2개 들어있죠. 맞았어요. 좋아요. 암모니아 분자 2개 안에는 수소 원자가 몇 개 들어있어?
여섯 개,
너 꼭 거꾸로 들어. 그지? 거꾸로. 몇 개 들어있다고?
여섯,
6개 들어있죠. 그죠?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근데 그림이 꼭 안 보이더라도 어떻게 할 수 있어야 된다? 다시, 암모니아 분자 두 분자 안에는 수소 원자가 몇 개 들어있어? 그러면 6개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야. 다시, 암모니아 분자 두 분자에는 질소 원자가 몇 개 들어있어? 2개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이 식만 보고도, 화학식만 보고도 이 그림을 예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뭘 알 수 있는지 한번 얘기해 줄게요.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면 이제 뭘 알 수 있냐? 첫 번째, 반응물과 생성물의 종류를 알 수 있대요. 다시, 질소와 수소가 만나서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 반응식을 딱 보면은 반응물의 종류와 생성물의 종류를 알 수 있나요? 반응물의 종류 뭐야? 질소요, 수소요. 생성물의 종류는 뭐야? 암모니아요. 이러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반응물의 종류 알 수 있고 생성물의 종류 요 화학식 보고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뭐 할 수 있냐? 야, 반응물과 생성물을 이루는 원자의 종류랑 개수 알 수 있니?
반응물을 이루고 있는 질소 원자의 개수 몇 개인지 알 수 있니? 2개요. 그죠? 반응물을 이루고 있는 수소 원자의 개수가 몇 개인지 알 수 있니? 6개요. 그죠? 생성물을 이루는 질소 원자의 개수와 수소 원자의 개수 몇 개인지 알 수 있니? 알 수 있잖아요. 보이죠? 그렇게 이 화학 반응식을 완성해 놓으면은 많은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뭐도 알 수 있냐? 입자수의 비를 알 수 있다. 입자수의 비. 무슨 말이냐면, 야, 암모니아가 만들어질 때 질소 분자하고 수소 분자가 몇 대 몇으로 만나야 돼? 1대 3이요. 오케이? 다시 암모니아 분자 두 분자를 만들 때 또는 암모니아 분자를 만들 때 질소 분자와 산소 분자가 몇 대 몇으로 만나야 돼? 1대 3으로 만나야 돼요. 어디 써 있어? 여기 써 있죠? 1, 3. 이거 물어보는 겁니다. 반대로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야, 질소 분자랑 수소 분자가 1대 3으로 만나면 암모니아 분자가 몇 분자 만들어져? 두 분자예요. 그죠? 어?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읽어주면 됩니다. 오케이? 이거 할 수 있으면 이제 화학 반응식 통해서 많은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앞에 있는 요 숫자들을 우리 아까 뭐라고 한다고 했죠? 뭘 맞춰준다? 숫자들을 계수라고 했죠? 그래서 계수의 비를 말해봐라 그러면 1대 3대 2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를 말해보세요. 1대 3대 2입니다. 그럼 계수비는 뭐와 똑같죠? 분자수의 비와 같습니다. 분자 몇 분자? 하나, 세 개, 두 개. 분자수의 비도 1대 3대 2입니다 라고 말해주는 거지. 계수비를 내가 구할 수 있으면 분자수의 비도 당연히 구할 수 있습니다. 분자수의 비를 통해서 우리는 각각의 원자수의 비도, 원자가 몇 개씩 있는지도 당연히 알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 그림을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 오늘 거 다 배웠네요, 이제.
15분 남았어요.
알았어요. 충분해요.
오랜만에 나왔는데 너무 빡세게 하는 거 아닌가요?
헉, 전혀. 오늘 내용이 되게 조금인데 두 개밖에 안 썼잖아. 두 개.
어.
두 개밖에 안 썼잖아.
네.
이거 불을 꺼야 하지 않을까요?
기다려. 자, 또 다른 화학식들을 좀 소개할게요. 화학 반응식이 아니라 뭘 소개한다고?
아,
화학식. 아까 물의 화학식, 질소의 화학식, 수소의 화학식 이런 것들을 배웠죠. 암모니아의 화학식까지 배웠는데 그 외에 이건 알고 있죠? 수소의 화학식 H2, 산소의 화학식 O2, 물도 봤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본기에 이제 없네요. 나머지는 다 처음 보는 것들이죠. 옛날에 봤을 수 있겠지만 첫 번째, 이산화탄소 본 적 있나요? CO2.
응.
읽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뒤에서부터 이, 산소, 탄소. 산소는 소를 화로 바꿔요. 이산화탄소입니다. 그냥 탄소가 되겠죠? C 탄소. 얘는 H2O가 원래 물인데 읽을 때는 산화수소라고 읽어요. 근데 산소가 하나 더 있으면 <gasps> 너무 과하죠? 그래서 이름이 과산화수소입니다. 써있죠? 과산화수소. 그래서 과산화수소를 이제 카탈라제를 집어넣어갖고 분해시키면은 산소가 막 발생을 해요. 잠깐만. 잠깐만요.
얘는 좀 쉬운데 Mg잖아. 마그라고 있죠.
보이게.
마그. 마그 떨어뜨려봐. 아, 마그네슘. 얘는 Cu죠. 구리. 구리입니다. 구리, 마그네슘. 얘는 메테인인데 메테인하고 가장 난 흡사한 게 외계인 같아요. 외계인, 메테인. 어디를 틀면 나오냐? 채널 4번을 틀면 나옵니다.
와,
와, 너무 좋죠. 왜?
지금 TV가 없어요.
TV가 없어? 그래서 CH4 딱 보는 순간 채널 4번 뭐가 나온다 했지? 아, 메테인. 이렇게 연상기억법으로 기억하는 방법이에요. 얘는 염소고 얘는 수소거든요. 염화수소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로 끝나면 화로 끝나 그랬죠? 염화수소. 이걸 물에 녹인 게 염산이에요. 이걸 물에 녹여야 염산이야. 물에 녹이지 않은 상태에서는 염화수소 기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메테인, 염화수소 이런 것들을 좀 눈에 좀 익히라고 잠깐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 다 화학식들을 표현한 거고요. 개수 맞추는 것들 뭐 다 했는데 다른 것 좀 한번 볼게요. 개수 맞추는 것 중에 시험 문제를 어렵게 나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문제야. Question. 메테인 연소 반응을 완성하시오. 끝이야. 메테인 연소 반응을 완성하시오. 이거 안 준다니까? 메테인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이거가 문제라면은 이게 안 보인다는 전제하에 완성하시오. 그럼 메테인이 CH4, 아까 외계인 말고 메테인이죠? 그 연소라는 말이 뭐냐면 산소랑 만나게 해서 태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누구랑 만나게 해야 돼? 산소 분자랑 만나게 해야 됩니다. C하고 H로 구성되어 있는 녀석이 산소랑 만나면 C랑 O랑 만난 물질이 만들어서 그게 CO2야. 그리고 H하고 O가 만난 물질이 물입니다. 이게 연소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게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도 메테인 연소 반응을 완성하시오 그러면 메테인이 산소랑 만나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만들어지는 걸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은 개수 맞추면 됩니다. 맞춰볼게요. C, 반응물에 C 하나 보여요? 생성물에도 C 하나 보입니까? C는 맞출 필요 없죠. 그 다음 두 번째, 반응물에 H 4개 보여요? 생성물에 H 몇 개 있어요? 두 개밖에 없죠. 여기다서 2를 써줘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소가 두 개 있죠. 여기도 두 개 있죠. 산소가 총 4개죠. 원자가 보여요? 여기 몇 개 있어? 두 개죠. 2를 쓰면 딱 맞아요. 이렇게 개수를 맞추는 거예요. 이게 되게 능숙하게 되면 고등과정까지 문제가 없어집니다. 지금은 되게 낯설 수 있고 좀 힘들 수 있는데 이제 능숙해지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걸 반응을 완성을 할 수 있으면은 이 파트는 쉽게 정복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과산화수소 분해 반응 이렇게 정리합니다. 차차 연습하게 될 거고요. 탄산나트륨과 염화칼슘을 반응시키면 이렇게 반응이 일어나요. 쉽게 말하면 이거 분해되고 분해돼서 나는 너랑 만나고 너는 너랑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교환해서 만납니다. 거기서 NaCl, CaCO3 보이죠? 교환해서 서로서로 치환이라 그래. 바꿔서 만나게 되고요. 마그네슘이라는 금속 조각에다가 염산 같은 걸 떨어뜨리면 기체가 발생하는데 수소기체가 발생을 해요. 이걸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나머지 수소 두 개가 떨어져 나오면서 Cl하고 Mg 만나겠죠? Cl 두 마리. 그래서 Mg하고 Cl 두 마리 만나서 MgCl2 만들어지는 거예요. 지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눈으로 좀 봐놓으란 얘기입니다. 수소기체하고 염소기체를 만나게 하면은 염화수소라는 기체, 염산 만드는 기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을 뭐라고 한다? 화학 반응식이다. 화학 반응식의 기본은 뭐다? 원자, 반응물과 생성물의 원자의 개수가 딱 맞게끔 개수를 맞추는 것까지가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연습해 볼게요. 오른쪽에 문제가 있죠? 13쪽 문제 좀 풀어볼게요. 해보자.